할렐루야, 사랑합니다. 이천십구 년 오월 십 일 금요일입니다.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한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김정은이가 동해 원산 호도반도에서 유도 미사일 발사 시험을 한 후 다시 서해 쪽 미사일 기지에서 두 발의 미사일을 동해 쪽으로 발사했습니다. 이것은 문재인에게 빨리 식량 지원과 개성공단 재개와 북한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으면 좋지 못하다는 공갈 협박인 것입니다. 이럴 때 우리는 또다시 김정은의 협박에 굴복하여 식량과 물자 지원을 함으로 우리의 평화를 보장받으려는 어리석은 행동을 반복하면 안 됩니다. 이러한 때 강력하게 미국과 일본과 더불어 동맹 외교를 하여 김정은의 기를 꺾어야 합니다. 만약 여기에서 또 지원하여 안전을 보장받으려고 한다면 김정은이의 나쁜 버릇은 고치기가 어렵습니다. 옛말에 손주를 귀여워하면 상투를 잡고 논다는 말이 있습니다. 문재인 정권이 하는 일은 어찌해서든지 김정은을 달래서 못된 버릇을 키워주는 데 있습니다. 머지않아 핵무기를 가지고 무슨 일을 벌일 줄 모르는 망나니로 변한 다음에는 큰 피해를 볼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. 지금 우리가 어떻게 버릇을 들이느냐가 중요합니다. 안 된다는 것은 안 되는 것을 확실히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. 그리고 더 이상 김정은의 기를 살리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. 미국과의 동맹을 강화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은 트럼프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김정은의 기를 꺾어 놓아야 합니다. 지금 김정은에게 필요한 것은 떼를 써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